새벽의 경복궁. 한 줄기 햇살이 근정전의 지붕 위로 천천히 흘러내립니다. 차가운 돌바닥 위에는 밤새 머물던 이슬이 반짝이고 담장 너머로 들려오는 새소리가 고요를 깨웁니다. 그때 문득 눈에 들어오는 것, 바로 담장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경복궁을 떠올릴 때 금빛 단청과 화려한 전각을 먼저 생각합니다. 근정전, 교태전, 수정전. 하지만 정작 그 모든 건물을 감싸 안고 있는 담장에는 조선의 미학이 그리고 왕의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담장은 단순한 벽이 아닙니다. 그 벽은 조선의 마음이자 질서의 선이었습니다. 바로 그 담 안에는 왕의 세계가 있었고 담 밖에는 백성의 세상이 있었습니다. 한쪽은 권력의 중심, 또 한쪽은 삶의 터전. 그 둘을 가르면서도 이어주는 선. 그 경계 위에서 조선은 천년의 미학을 쌓아 올렸습니다. 경복궁의 담장을 자세히 보면 그 곡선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느껴집니다. 기와의 끝이 마치 파도처럼 흘러가고 그 아래의 벽돌 하나하나는 정갈하게 숨을 쉽니다. 누군가는 묻습니다. 그냥 벽 아닙니까? 하지만 아닙니다. 그 담장은 조선의 철학이자 왕의 품격이자 백성과 세상을 구분하면서도 이어주는 조화의 상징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그 벽은 또 다른 얼굴을 드러냅니다. 달빛이 기와 위를 스치면 담장은 마치 수묵화처럼 변합니다. 그림자와 빛이 어우러져 마치 숨쉬는 듯한 선이 만들어집니다. 조선의 미학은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선, 화려함보다 절제된 여백, 그리고 그 속에 깃든 조용한 품격. 왕은 그 담장 안에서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높은 담은 세상을 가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벽 너머의 세상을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담 안의 권력, 담 밖의 백성. 그 경계는 단절이 아니라 성찰의 공간이었습니다. 조선의 미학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 벽 위에서 태어났습니다. 경복궁의 담장은 600년 동안 수없이 허물어지고 다시 세워졌습니다. 불타고 무너지고 또 복원되면서도 그 형태와 정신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조선의 담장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사람과 세상, 권력과 자연의 관계를 담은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는 왕의 철학, 백성의 소망, 그리고 조선이 꿈꾼 질서의 세계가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경복궁을 거닐며 말합니다. 참 고요하고 아름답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는 왕의 숨결, 장인의 손끝, 그리고 조선의 사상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단 하나의 돌, 한 장의 기와, 그 사이를 흐르는 바람조차 의미가 있던 시대. 그 벽은 단순한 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이 세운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의 경계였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 벽을 따라 걸어보려 합니다. 돌 하나, 흙 한 줌, 기와 한 장에 담긴 조선의 미학. 그 속에 숨은 왕의 마음을 찾아가는 여정. 지금부터 경복궁 담장에 숨은 조선 미학. 그 천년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봅시다.
일부, 담장은 왜 그렇게 높고 길었을까? 경복궁의 담장은 왕의 세계를 감싸는 첫 번째 경계였습니다. 그 높이는 사람의 눈높이를 훌쩍 넘고 그 길이는 궁 전체를 둘러쌀 만큼 길었습니다. 하지만 그 벽은 차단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선의 담은 존재를 구분하면서도 조화를 이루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유교의 세계관 속에서 왕과 신하, 남과 여, 안과 밖 모든 것은 분명히 나뉘지만 서로 어우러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경복궁 담장은 외부의 시선을 막으면서도 그 위로 부드럽게 이어지는 기와선으로 화합을 표현합니다. 그 직선과 곡선의 조화, 바로 조선 미학의 핵심이었습니다. 2부, 돌, 흙, 그리고 기와로 빚은 조선의 조형미. 경복궁의 담장은 세 가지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돌, 흙, 그리고 기와. 아래에는 단단한 돌이 쌓이고 그 위에는 흙벽이 오르고 맨 위에는 부드러운 곡선의 기와가 덮입니다. 이 단순한 구조 속에는 자연과 인간, 하늘과 땅의 조화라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돌은 땅의 상징, 흙은 인간의 삶, 그리고 기와는 하늘을 향한 의지. 즉, 담장 하나에도 천지인의 조화가 깃들어 있는 셈이죠. 이것이 바로 조선 건축이 가진 보이지 않는 균형의 미학이었습니다. 3부, 담장 문양의 숨은 뜻. 경복궁 담장을 자세히 보면 벽면에 작은 문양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절 문양은 길상, 연꽃 무늬는 청결과 깨달음, 박쥐 무늬는 복을 상징했습니다. 이 작은 무늬 하나하나가 왕의 나라가 번영하길 바라는 염원을 담았습니다. 담장은 말이 없지만 그 벽 위엔 조선의 기도와 바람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4부, 경복궁 담장이 보여주는 조선의 공간 철학. 조선의 궁궐은 질서의 공간입니다. 담장은 그 질서를 시각적으로 완성하는 요소였습니다. 경복궁에서는 담장 하나로 세 개의 질서를 구분했습니다. 근정전은 왕의 공적인 세계를 상징하고 강녕전과 교태전은 왕과 왕비의 사적인 세계를 의미합니다. 이 두 공간을 나누는 것이 바로 담장이었죠. 하지만 그 벽은 완전한 단절이 아닙니다. 작은 문 하나를 통해 왕과 왕비가 오가고 문틈으로 바람과 향이 섞여 흐릅니다. 조선의 미학은 그렇게 단절 속의 연결을 추구했습니다. 5부, 낮과 밤, 빛과 그림자가 만든 담장의 예술. 낮의 담장은 단정하고 단단합니다. 하지만 해가 지면 그 벽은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달빛 아래의 담장은 마치 수묵화 같습니다. 기와의 곡선이 부드럽게 흐르고 벽의 그림자가 바람결에 흔들립니다. 이것이 바로 빛의 미학, 조선 사람들이 사랑했던 여백의 아름다움입니다. 담장 위에 아무것도 없지만 그 빈 공간이 오히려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6부, 담장의 색과 조선의 미감. 경복궁 담장은 단순히 회색빛이 아닙니다.
햇빛에 따라 그 색이 달라집니다. 아침에는 황토의 따스한 빛, 낮에는 단단한 돌의 회색, 노을이 질 무렵에는 붉은 기와가 금빛으로 물듭니다. 조선의 장인들은 이 색의 변화를 계산해 담장에 흙과 기와를 섞어 쌓았습니다. 즉, 조선의 담장은 시간과 함께 완성되는 건축물이었던 것입니다. 7부 왕이 담을 통해 본 세상. 경복궁의 담장은 왕이 세상을 보는 창이었습니다. 왕은 담 안에서 나라를 다스렸지만 그 벽 너머로 백성의 삶을 들여다보려 했습니다. 그래서 경복궁에는 담 안의 정원과 담 밖의 시장이 함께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왕이 머무는 공간은 폐쇄적이면서도 백성과의 조화를 잃지 않으려는 상징적 구조였죠. 조선의 미학은 높이 쌓은 벽이 아니라 그 너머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완성되었습니다. 8부 오늘의 경복궁, 그리고 우리가 배워야 할 담장. 오늘날 우리는 경복궁 담장을 보며 그저 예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선의 사람들은 거기에 의미를 두었습니다. 벽 하나에도 예를 담고 기와 한 장에도 자연을 담았습니다. 담장은 단순히 둘러싼 벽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세상과 세상을 잇는 조화의 상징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도 그런 담장 같은 미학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조선이 남긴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해질녘 경복궁 담장 위로 노을이 스며듭니다. 그 빛은 천천히 기와를 타고 흘러 조선의 시간 속으로 사라집니다. 담장에 깃든 미학은 단순한 옛 건축의 흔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조선의 품격이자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경복궁의 담장은 말이 없지만 천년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